샬롬. 우리 성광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내셨죠? 사순절 둘째 주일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예수님 많이 생각했죠? 오늘은 사순절 셋째 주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예배송 드리겠습니다. 온 마음 모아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얘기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감사해요. 사랑하는 친구들, 예배로 초대합니다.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이 세상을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네, 함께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삼월 말씀 chant 우리 진인의 선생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삼월 말씀 chant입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오늘 사순절 세 번째 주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제목, 예수님이 몸이 아픈 여자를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사 절 말씀. 아멘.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구원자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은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갇힌 사람에게 자유를 주시고 아픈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혈루증에 걸린 아픈, 몸이 너무너무 아픈 여자가 있었어요. 혈루증이라는 거는 몸에서 피가 계속 계속 나는 병이에요. 아야, 아야, 너무 아파. 여자는 많이 많이 아팠어요. 그래서 일 년, 이 년, 삼 년 계속해서 아주 오랫동안 아팠어요. 몸이 아픈 여자는 건강해지고 싶었어요. 그래서 많은 의사들을 찾아가 부탁했어요. 저의 병을 고쳐주세요. 약도 많이 많이 먹었어요. 돈도 많이 많이 썼어요. 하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어요. 아무도 내 병을 고칠 수 없다니 너무 슬퍼. 나는 더 이상 희망이 없어. 몸이 아픈 여자는 너무너무 슬펐어요. 몸이 아픈 여자는 사람들과 친하게 지내고 싶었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몸이 아픈 여자를 무서워하고 멀리했어요. 안 돼요. 가까이 오지 마세요. 마을에 들어오면 안 돼요. 몸이 아픈 여자는 어디든지 마음대로 갈 수도 없었어요. 자유롭게 친구를 만날 수도 없었어요. 몸이 아픈 여자는 너무너무 외롭고 답답했어요. 어, 그러던 어느 날, 어? 웅성웅성 막 어디서 소리가 들려요. 헉, 예수님이 우리 마을을 지나가신대요. 몸이 아픈 여자도 이 소식을 들었어요. 나도 예수님을 만나야, 만나고 싶어. 예수님이라면 내 병을 다 고쳐주실 거야. 그런데 사람들이 내가 마을에 왔다고 화를 내면 어떡하지? 하지만 예수님을 꼭 만나고 싶었어요.
시끌시끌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살금살금 몸이 아픈 여자는 사람들 속으로 들어갔어요. 힘을 내서 예수님을 향해 걸어갔어요. 예수님의 옷만 만져도 나는 나을 수 있을 거야. 몸이 아픈 여자는 사람들 사이로 손을 내밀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만졌어요. 예수님의 옷을 살짝 만졌어요. 그 순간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우와, 어떻게 된 일이지? 이제 내 몸에서 피가 나지 않아. 여자는 자신의 병이 나은 것을 깨달았어요. 정말 기뻤어요. 그때 예수님이 가시던 길을 멈추시고 누가 내 옷을 만졌느냐? 갸우뚱 갸우뚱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말했어요. 예수님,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의 옷을 만진 사람을 찾을 수가 없어요. 예수님은 주위를 둘러보셨어요. 두근두근 콩닥콩닥. 여자는 떨리는 마음으로 예수님 앞으로 갔어요. 예수님 앞에 가서 엎드렸어요. 예수님, 제가 예수님의 옷을 만졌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라. 이제 내가 건강하게 되었단다. 예수님은 몸이 아픈 여자를 고쳐주시고 구원해 주셨어요. 와, 예수님, 저를 고쳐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이제는 어디든지 갈 수 있고 친구도 만날 수 있어요. 여자는 정말 기뻤어요. 몸이 아팠던 여자는 믿음으로 병이 나았어요. 예수님을 통해 구원을 받았어요. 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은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셨어요. 자유를 주시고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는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자, 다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예배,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건강과 좋은 환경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교회에 나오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우리 집에서라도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음에 감사해요. 오늘 주신 말씀처럼 예수님이 몸이 아픈 여자를 고쳐주셔서 자유롭게 어디든 갈 수 있고 누구든지 만날 수 있게 해주신, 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전도사님, 선생님, 우리 모두에게도 자유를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헌금 드리겠습니다. 찬양. 드려요 작은 손, 드려요 예쁜 맘, 사랑하는 예수님께 모두 드려요. 받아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감사드려요. 나의 모든 것 드려요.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어렵고 힘, 힘든 상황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우리 모두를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순절 셋째 주일을 맞이하여 정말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시고 구원하기 위해 오신 그 예수님을 날마다 묵상하며 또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는 시간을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드려지는 이 헌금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곳에, 좋은 곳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곳에 아름답게 잘 쓰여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가정 가운데에서 지낼 때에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이나 놀이터나 어디에 있든지 강건하게 지켜주시고 친구들과 잘 지낼 수 있도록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친구들을 사랑하시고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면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유치부 친구들 사랑해요. 우리 이번 주 사순절 세 번째 주, 주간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고 또 기도드리면서 예수님 더 많이 많이 생각하는 한 주간 되도록 전도사님도 함께 기도하며 기다리겠습니다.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다 함께 만나도록 해요. 샬롬, 감사해요.